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렇게 토요일 날 뵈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서 볼 수는 없지만 화면 너머에서 함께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의 얼굴이 저와 눈을 마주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여러 사정으로 뵙지는 못하지만 어서 빨리 교회에 모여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듣는 귀한 시간이 시작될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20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매일 성경 오늘 말씀 구절인데요. 신약 성경 73쪽에 있습니다. 함께 말씀을 찾아보시고 우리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 20절에서 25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지난 30일 동안 예수님과 행복한 동행 30일 동영상을 통하여 주님과 함께 삶에서 얼마나 친밀하게 관계를 맺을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아마 여러분에게 많이 유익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서로 육체적으로는 볼 수 없지만 초대교회 성도들이 핍박당할 때에 흩어져서 삶의 자리에서 항상 주님을 바라봤던 그 말씀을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드리는 모든 삶의 예배가 여러분에게 있어서의 특별한 의미가 있는 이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 이후에 성전에서 기도하고 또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그 안에서 돈을 쫓아 상거래하는 사람들을 다 쫓으시고 다음날 무화과나무를 길가에서 보신 이후에 열매를 찾았는데 열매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시니 오늘 본문에는 무화과나무가 말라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 가보면 무화과나무가 참 많습니다. 요즘은 한국에도 무화과나무가 꽤 있는데요. 아무튼 이스라엘에서는 무화과나무가 한 6m 정도 크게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6m 정도 가지를 크게 뻗고 있기 때문에 멀리서 보면 참 크고 풍성하게 보입니다. 이스라엘에서 무화과나무는 두 번 열리는데요. 4월경 묵은 가지에서 열매가 열립니다. 근데 4월 열매는 먹을 것이 못 됩니다. 맛이 없고 좀 떨떠름하지요. 그런데 9월 달쯤 되면 진짜 맛있는 열매가 열립니다. 새 가지에서 나온 익은 열매는 냄새도 좋고 맛있는 무화과 나무가 열립니다. 정말 시장하거나 먹을 것이 없는 사람들이 4월에 있는 무화과 나무를 먹게 되죠. 마가복음 11장 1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보며 저주하시는 장면에 제철이 아니다 라고 나오는데요. 그것은 9월 맛있는 가을 무화과 나무가 아니라 4월에 맺는 맛없는 열매가 맺히는 그러한 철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아침에 시장하셔서 그 무화과 나무에 갔는데 아무런 열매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해서 실망하셨고 나무에 대해서 저주하십니다. 이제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못 맺힐 것이다. 그랬더니 그 다음에 시들었다는 것이지요. 이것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적들은 대체로 긍정적이지요. 아픈 병자를 고치시고 시각장애인의 눈을 뜨게 하시고 나병 환자의 병도 고치시고 거친 바다를 잠잠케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즉 예수님의 기적은 거의 긍정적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나무를 향해 명확히 말씀하시지요. 영원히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리고 나무는 말라져 버리고 맙니다. 수고에는 결실이 있어야 되죠. 영양분을 빨아먹었다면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햇빛과 영양분, 많은 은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열매를 못 맺힌 것입니다. 우리도 열심히 노력했는데 아무런 열매가 없으면 얼마나 실망합니까? 수능을 앞두고 열심히 공부했는데 너무 긴장해서 배가 아파서 시험을 못 봤다면 그것만큼 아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또 지난 1년 동안 열심히 노력해서 공무원 시험이나 임용고시, 각종 시험들에 대하여 열심히 봤는데 노력한 만큼 점수가 나오지 않았다면 얼마나 낙심되겠습니까?
이처럼 하나님께서 비와 햇빛과 흙과 양분과 모든 것을 주셨는데 아무런 열매가 없다면 나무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큰 배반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다면 사랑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우리의 죄에 대해서 용서를 받았다면 용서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긍휼하심을 입었다면 긍휼의 사람이 되어야 되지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시죠. 유대인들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가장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집트의 종되었던 민족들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주셔서 자유민이 되었고 모세를 통하여 이적을 보여주시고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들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주셨죠. 이 이후에도 얼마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한 민족이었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유대인에게 아무런 열매가 맺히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실망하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있었던 무화과 나무는 유대민족을 상징합니다. 잎이 무성해서 열매가 가득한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는 무화과 나무. 주님을 사랑하는 율법과 형식은 있지만 그 마음에 가장 중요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잃어버렸습니다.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는 계명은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지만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을 가장 친밀하게 만나야 되는 성전에서는 기도하지 않고 멀리서 온 사람들에게 제사 물품을 판다는 명목으로 많은 제사장들과 종교인들이 이권을 챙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을 말려버리겠다, 이 성전을 무너뜨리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화과 나무를 말리시죠. 새벽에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열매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성전을 기도하는 집으로 만들고 계십니까? 구약의 성전은 예루살렘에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성전을 허무시고 사흘 만에 자신의 육체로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육체가 곧 성전이라는 것을 예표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오순절의 성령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보내주심으로 우리가 모두 다 우리의 육체와 그리고 우리의 영혼 가운데 성령님께서 계시는 참다운 성전이 되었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전인 우리 자신의 육체와 영혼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에 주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시겠다고 오늘도 약속하고 계십니다. 내가 있는 그 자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봐야 되고 항상 주님께서 나와 어디에 계신가 의식하는 것. 사랑이 내 안에 없더라도 사랑의 주님 바라보면 사랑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용서가 내 마음에 비록 용서할 수 없어도 미운 꼴을 계속해서 바라볼 수밖에 없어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용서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각 가정에 계약하지 않고 얼마나 많은 자녀들이 계속해서 방에 있습니까? 부모들이 참 힘들다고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때마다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께서 주신 사랑이 있기에 사랑할 수 있고 가정을 세워나갈 수 있는 것이죠. 자영업자들도 요즘에 얼마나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까? 그러나 공급하신 주님께서 지금까지 지키셨다면 앞으로도 분명히 지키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그 믿음 가지고 하루하루 은혜로 살아나갈 수 있는 은혜가 주님을 바라보면 생기는 것입니다. 내일은 주일을 준비하는 토요일입니다. 한 주 동안 내가 얼마나 주님을 생각하는지, 성전 안에서 얼마나 주님과 동행하며 즐거워하며 열매를 맺었는가 여러분 곰곰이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열매가 없다면 예수님 다시 한번 나에게 보혈을 흘려주셔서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주님과 친밀한 관계로 나아가 주님께서 주신 열매를 많이 맺히게 하여 주세요. 이렇게 간구하며 또 열매를 맺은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열매 없는 우리를 향하여 오래오래 참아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열매 없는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원하건대 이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충만함과 감사와 은혜로 사랑의 열매, 용서의 열매, 수많은 열매를 내 안에 성전에 맺게 하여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초대교회처럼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가정들마다 내가 성전임을 알고 메말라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열매를 주렁주렁 맺히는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